그게 문제가 많더라고.
Chintamani stone.
아, 이게 친타마니 저기야. 헉! 호울스 같은데?
Huh.
호울스가 아니라 그거.
More resin.
그 뭐지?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Hello.
호울스 비슷한 거 있는데? 사탕이 아니라 약간 좀 약같이 생긴 거.
Would you look at this?
아, 이름이 뭐더라? 되게 시, 시원하고 좋은데.
These men were all shot.
이 뭐였더라?
네, 따다.
네, 맞아요. 일이공오부터 딸깍이 버튼.
དེ ག རེ རེད།
제게 일이공오예요.
Oh, that's the uh, Irminsul. It's uh, the life tree. The Ahnenerbe.
근데 사실 뽀대는 터치 방식이 그냥 손만 살짝 딱 갖다 대면
Oh, Jesus. They were S S.
ང གོ ཚོད མ སོང།
Uh, Nazis.
ནཱ ཙི།
그게 훨씬 더 좋긴 한데.
ང ཁོང ཚོ དགའ གི མེད།
What would a man become?
괴물 같다.
Tenzin. Schaefer did this.
ཨ།
Schaefer killed them.
མ རེད མ རེད།
Yes. It's the only way to stop them.
음...
ཨ། ཤ།
Shit. We have to find a way out of here. Now.
또 괴물 나오니까 또 총을 주네. 이런. 나갈 길을 찾읍시다.
Hey, there's a switch.
아, 저기 스위치네. 괴물 나오겠죠? 총알이 너무 많아. 백오십 발씩 지금 몇 개가 있어요.
There you go.
다 죽었다고 보면 돼.
Oh, crap.
아, 아까 그놈. 아유, 세 마리가 있어. 어, 이거 어떡하지? <laughs> 큰일 났네. 와. 와. 이걸 어떻게 잡아, 이거를? 오! 와우. 와, 이걸 어떻게 잡아? 아, 제발. 제발. 아, 안 돼. 여기서 많이 헤매겠네요. 중간 보스가 또 나타났네.
죽어라! 아우, 뭐야. 오오오오오. 분명히 좋은 방법 있을 텐데 이거.
Attention! The elevator's down! Jump for it!
죽어라! 예! 점프! 그렇지! 위아래를 와리가리 하면 되겠구나. 아니, 총알이. 자, 플랫폼으로 가라고?
야, 이게 따다.
여기 왜? 왜 여기로 와? 아우, 깜짝이야! 어우, 이런. 어우! 죽어! 어우, 야야야야야. 안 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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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왜, 플- 아, 플랫폼 왜, 왜 가? 아, 여기 뛰라고. 아, 여기 위로 올라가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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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 여기 위로.
얘 니 탱고. 와이.
얘 죽겠다. 안 죽나?
와스마.
아, 아. 다행이다. 안 싸워도 되네. 오우씨.
Okay. Okay, we made it. We're almost out.
어우, 깜짝이야. 죽어! 떨어져! 아우, 제발. 됐다. 어, 어.
You okay?
어.
저 귀에 반짝이는 게 뭐지? 귀걸인가?
Oh, no.
어, 아, 지금 불타고 있네.
Tenzin!
아, 이런.
베사스. 빼마.
Thank God.
Oh, Nate.
What happened?
It's Lazarevich. They found us.
빼마 가와.
I don't know. I don't I don't know. Schaefer's got her.
가래.
Mo Schaefer and Yum Dudu.
셰프.
They went the other way.
All right.
Nate, this is our fault. We did this.
Just stay here. You keep them safe.
트위치는 시청자가 없고 광고쟁이들밖에 없어.
Come on.
들어와서 광고 글만 올리고 그냥 도망가네. 그래서 트위치는 할 맛이 안 나. <laughs> 총이 지금 석궁? 석궁 한번 들어볼까? 세 발밖에 없네. 한번 쏴봅시다. 어우, 야. 파워 죽이는데.
Get back inside! Get inside!
그냥 우리 파수들하고 놀까? Good. Last 한 발. Good. 총알이 뭐가 있을까? 그렇지. 석궁 좋은데요, 이거?
Okay.
아, 얘는, 얘는 이걸로 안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어, 두 발에 죽네. Good. Shotgun. 뭐야? 어, 오. 나와. 나와. 오케이. Good. 어, 안 죽었네. Nice.
This could help. There we go.
에이케이지가 총알이 더 많으니까. 아, 석궁이다. 석궁 좋은데. 오케이. 가자. 아하. 수류탄은 아껴뒀다가 좀 이따 저 기관총 쏘는 애 잡아야겠네요. Good. 기다려. 아, 여기. 자, 지금이다. 뛰어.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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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그렇지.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아, 저 위에도 있었구나. 오케이. Good. 어... 지금 건물 안으로. 그렇지. 아, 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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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자식이, 자식이, 자식이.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지금 두 개가 있네. 오, 석궁으로 안 될 것 같고, 이거는.
쟤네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오케이. 밑에 한 놈이 더 있을 텐데. 그렇지, 내가 봤어. 오케이. 좋아. 어, 계속 나오네. 저 뒤로 가야겠다, 뒤로. 그쵸? 뒤로. 아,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다. 자, 지금! 그렇지. 아우, 나 죽겠다. 아, 이런. 아. 와, 여기 진짜 어렵다, 여기. 이번에 그냥 갑시다. 무시하고. 저기를 한 번에. 한 번에 가는 거야. 술탄! 여기다가, 그렇지. Nice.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그렇지. 됐어. 아, 진작에 올라와야 되네.
That'll come in handy.
올라오니까 쉽네. 자, 나는 이제 요거를 잡고 다 죽여버리겠어. 일로와. 일로와. 하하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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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량 학살. 오, 오, 그렇지. Nice. 대량 학살. 어, 총알 없어. 아, 뭐야. <laughs> 아, 이것도 총알 있었구나. 아, 이런, 이런 당황스러울 때가. 그렇지. 결국엔 얘네 다 죽여야 되나봐요. 다 잡은 것 같은데? 아, 또 있네. 와, 진짜 끊임없이 나온다.
그렇지! 됐어. 자. 아, 잠깐만. 아유, 헤드폰이. 헤드폰이 떨어졌네. 총알 좀 챙기고. 총알 좀 챙기고 갑시다. 여기 수류탄 있을 텐데. 그렇지. 그렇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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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빼꼼. 아, 이런. 빵! 그렇지. 어, 또 있네. 저기 수류탄 던집시다, 그냥. 그렇지. 좋아. 어허. 어허. 어우, 뭐야. 아, 알피지. 알피지 어딨지? 아, 저 위에 있구나. 오우. 그렇지. 아, 저 위에 이제 저오네. 방탄복 입은 애가. 오호호. 막 갈겨. 그렇지. 됐어. 갑시다. 샷건. 오케이. 어디서 쏘는 거지? 모르겠다. 그냥 갑시다. 아유, 좋아. 와, 진짜 시끄럽다. 샷건이 최고다, 진짜. 와, 말이 필요 없다, 진짜. 총알만 많이 나오면 진짜 무조건 샷건인데. 크, 대박이다. 어디로 가야 하죠? 문을 열어주시나요? 비켜. 어, 아! 됐어. 권총이, 아, 칠십오 발. 오케이. 올라가야겠죠?
빵! 빵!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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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샷건으로. 다섯 발 남았구나. 또 준비를 해야겠죠? 애들이 있을 거야. 저기 있네. 저 우리 편인가? 아, 우리 편이구나. 권총으로 갑시다. 그렇지, 됐어. 어, 안 죽었네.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뭐야, 왜 안 죽어? 뭐야, 저거? 나와. 나와. 그렇지. 너도. 그렇지. Good. 어우, 와우, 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총알 좀 바꾸고. 와, 어디지? 아, 여기 있구나. 이 자식이. 또 어디서 쏘는 걸까? 내려갑시다. 이 안쪽으로. 어우, machine gun! 잠깐만. 이거 한번 써볼까? machine gun이 있어요, 지금. 어우, 잠깐만. 이야. 아유, 깜짝이야. 아, 아, 걷는 거 봐. 되게 웃긴다, 이거. machine gun 들고 있는 포즈 진짜. <laughs> 어디서 쏘는 거지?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죠? 저 왼쪽에 있네. 일로와. <laughs> 좋아. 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래, 일로와. 일로와. 포즈 진짜 웃긴다, 이거. <laughs> Nice. 그렇지. 다 죽었어. 일로와. 다 죽었어. 어, 저 뒤쪽에도 있는데? 어딨지? 아, 얘 우리 편이구나. 여기 안에 있을 거예요, 분명히. 아, 여기 없구나. 어! 뭐야? 어! 아, 이런. 이게 뭐야? 하, 여기서부터야. 저 machine gun 안 되겠네요. 되게 불, 무겁기만 하고 불편하네.
자, 올라와. 어, 쟤 죽었나? 아직 있네요. 올라오면, 올라오면, 그렇지, 됐어. 밑에도 하나 있죠? 어, 어, 아니, 아닌가? 아닌가? 어, 뭐지, 뭐지, 뭐지? 어디지? 아, 바로 밑에 있네. 여기 또 하나 더 있죠? 아, 사정거리가.
Here we go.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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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으아! 어디로 올라가, 어디로 올라가? 그렇지.
ཁོ ཚོ དེ ལ ག རེ བྱེད ག ལེ རེད།
저기 힘들다. 여기가 클라이막스 같아.
སེམས ཤུགས མ ཆག།
클라이막스 장면인 것 같아요. 저건 절대 안 들어. 어어어어.
ཁོ ཚོ ཕ གིར འདུག།
자, 잘 가라.
Oh my God!
그렇지. 어, 일 타입가 아니구나. 아, 일 타입. 어, 오케이. 총알 좀 많이 가져가고. 자, 여기 많이 나올 테니까. Good. 어, 뭐야? 어디서 날라오는 거지? 잠깐만. 저 수류탄, 어우! 어, 수류탄 발사기가 있는데 지금? 어디죠? 저 올라가야 되나? 저 위로? 수류탄 발사기가 이 근처에 있어요, 지금.
ཡོང གི འདུག།
어디지? 어디, 어디야? 어디야? 아, 여기구나. 이 자식이.
Okay.
그렇지. 그 밑에도 있구나. 어딨어? 안 보이는데. 그렇지. 자, 다시. 아, 비켜봐. 아, 좀, 야. 그렇지. 그 밑에 또 있죠? 아직 안 죽었어? 아, 아, 총알 없네.
Good, 됐어. 어, 뭐야. 아, 이거 적이었어? 아, <laughs> 놀래라. 오씨, 깜짝이야. 아유, 아유, 적이 아니구나. Shotgun. 그렇지, 열 발. 좋아. 어... 갑시다. 어디 있는 거지? 어디 있는 거지? 밑에 있나? 어디야? 어디서 쏘는 거죠? 어허, 비켜봐. 야야야, 비켜봐. 좀 비켜봐. 그렇지. 이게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우, 빠밤 빠밤 빠밤. 그렇지. 아, 좋아. 방패 nice. 무적이죠 이거. 일로와. <laughs>
쇼, 겨구 쇼.
어디로 가야 하는 거지? 여기가 아닌가?
다쇼, 겨구치.
여기가 아닌가? 올라가는 것 같은데? 다 된 것 같죠? 올라갑시다. 여기가 아닌가 봐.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긴가? 응? 보물이다. Good. 어디로 가야 되지? 뛰어야 되나? 힌트! 아, 텐진의 집. 아, 저기구나. 오케이. 어, 수류탄. 갑시다. 다 왔어, 다 왔어. 아, 여기로 오라고. 저기 뭔가 있죠?
베마, 베마.
야, 임마라. 야, 임마라뇨. 아, 이분이 진짜. 아니, 야, 임마라뇨.
장신 하나 계셔.
What?
하나 계셔. 장신 하나 계셔.